과장 김옥경 요한나입니다. 5월 성소분과 활동 보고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인원 현황입니다. 신학생 2명, 4학년 김태인 필리포, 3학년 김지훈 다니엘, 예비 신학생 총 13명, 고등학교 1학년 2명, 중학교 2학년 8명, 중학교 1학년 3명, 후원 회원 수는 5월 신규 회원 3명 포함 198명입니다. 활동 내역입니다. 5월 8일 본당 성소원회 미사, 5월 12일 성소주일 행사 강화 카톨릭대학교 총 47명 다녀왔습니다. 5월 21일 교구 성소원회 미사 및 월례회의, 6월 9일 예비신학생 모임 대건고등학교에서 있었습니다. 예정사항입니다. 6월 28일 사제성화의 날 행사 답동 주교좌 성당에서 있습니다. 참고로 본당에서는 구역분과 주관 구역별 성체 조배가 있습니다. 많은 참석 부탁드리겠습니다. 회비 내역입니다. 5월 8일 성소원회 미사 헌금 53만 5천원, 5월 후원회 수익 109만 4천원, 5월 교구 송금액은 109만 4천원의 80%에 해당하는 87만 5,200원입니다. 교구 송금 2개 411만 2천원입니다. 성소원회 미사 회원 모집 및 수납은 매주 주일 9시, 11시 전후, 미사 전후 사무실 앞에서 성소분과에서 수납합니다. 감사합니다.
해놓고 나니까 말로만 듣는 것보다 눈으로 또 수치를 보고 하니까 여러 가지로 좀 도움이 될 겁니다. 뭐 100% 다 완벽하게 할 수 있는 건 없는 것 같습니다. 이제 이렇게 또 한동안 써보고 또 어떤 문제점이 또 크게 있으면 다른 방법을 찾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성소후원회는 우리 경상도 사투리로 개비한다고, 개비. 제일 처음에 이렇게 쓰는 거. 오늘 성소후원회는 본당에다가 좀 돈 좀 내야 될 것 같아요. 만들어 놓은 거 비싼 거 오늘 첫 원래 미사로 개비를 했습니다. 다시 한번 관계자 여러분들에게 감사드리고, 성소후원의 이제 부분 중에 하나 조금 오늘 잘못 나간 것, 지난번 지구장 회의 때 사제평의에서 있었던 6월 28일 사제 성화의 날 행사는 답동 주교좌 성당이 아니고 교구청이 있는 성모당, 교구청 성모당에서 신부들만 참석하는 걸로 올해는 했습니다. 그래서 신자 여러분들은 본당에서 기도해 주시면 되고 신부들만 교구청 성모당 앞에서 신부들이 미사 복사하고 신부들이 다 성가하고 신부들만의 성화의 날 미사로 하고 올해 이제 금경축을 맞이하는 두 분 신부님의 특별한 축하식도 신부들만이 해드리는 걸로 그렇게 되어 있으니까 6월 28일 답동으로 갈 생각도 하지 마시고 성당에서 하는 성체조배에 참석하고 본당 저녁 미사 그날 그냥 맞죠? 저녁 미사죠? 본당 그날 28일 금요일이지만 우리도 사제성화의 날 가서 거기서 미사하고 저녁 28일은 금요일 미사로 봉헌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 많이 해주시도록 부탁드립니다. 이제 아까 우리 얘기 들으신 것처럼 신학생들이 현재 아까 사진 보여줬죠? 처음에 이제 지난 성소주일에 가서 보았던 우리 참석했던 작은 신부님이 갖고 우리 신학생 한 필리포 또 다니엘 신학생과 예신 아이들 복사들 다 같이 찍은 사진입니다. 이제 요놈들이 잘 커서 이제 신학교를 가고 신부가 되어야 되는데 사실 갈 길이 멉니다. 조금 더 구체적으로 설명하면 우리 이제 4학년 김태인 필리포는 군대를 갔다 왔기 때문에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 이제 한 3년 올 방학하고 돌아오면 6개월이 남고 또 대학원 2년, 3년 이렇게 하면 이제 3년 반 뒤에 신부가 될 거니까 제일 가까이 있는 신학생이고, 3학년 김지훈 다니엘은 아직 군대를 안 갔다 왔기 때문에 3학년이라고 하지만 한참 더 오래 기다려야 이제 사제가 되는 것이고, 그 다음에 이제 예비 신학생이 13명이라고 했지만 고등학교 1학년 2명, 2학년도 없고 3학년도 없어요. 그러니까 이게 공백이 또 엄청나게 지훈이 다니엘하고 신학교 갈 아이들하고 이 사이에 공백이 또 굉장히 길어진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고등학교 1학년이 2명, 그 다음에 중학교 2학년이 8명, 중학교 1학년이 3명, 이렇게 이제 예신 모임에 나가고 있습니다. 예신은 예비 신학생을 줄여서 얘기하는 겁니다. 근데 이제 이 예신이라고 말을 하지만 이 꼬맹이들이야 뭐 하루에 마음도 수십 번이 바뀌는 놈들이라 신학교 갈 때까지는 아무도 장담을 못하는 겁니다. 특히 이제 고2, 고3이 되면서 본격적으로 준비를 해서 이제 신학교를 가게 되는 거고, 또 그 다음에 제가 지난번에도 얼핏 말씀드렸지만 청년들 중에 지금 신학교를 지원한다 그러면 군대가 해결된 애들이기 때문에 최소한 1년 이상은 본당 신부가 지켜볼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먼저 청년들 중에 제가 신학교 성소에 좀 꿈이 있고 아무래도 신부가 되고 싶은 마음들이 생활할수록 좀 더 커집니다라는 이런 지향을 갖고 있는 청년이 오면 제가 이제 면담을 하고 어느 정도 지켜본 다음에 교구에 이제 올 2학기에도 예비 신학생 추천 하라고 공문이 왔었는데, 그럼 그때 이제 신부가 그 아이와 면담을 하고 가정 분위기, 가족적인 분위기, 신앙적으로 어떤가를 확인하고 그 다음에 이제 조금 지켜보고 괜찮겠다 생각되면 교구에 추천을 하면 교구의 예신 모임에 적어도 1년 이상 나가야 합니다. 1년 이상을 예신 모임에 나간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본당 신부가 추천서를 씁니다. 이제는 확실하게 신학교를 가도 좋을 것 같다. 자질이 보인다. 어떤 가능성이 보인다. 그렇게 써서 보내면 이제 교구청에서 성소국에서 1년 동안 지켜본 또 거기 자료가 있으니까 그거를 토대로 성소국장이 사인을 해서 주교님께 올립니다. 그럼 주교님이 보고 괜찮겠다. 주교님이 사인하면 이제 신학교에 시험 보러 가는 거죠. 그러니까 요 과정을 건너뛰는 방법은 없습니다. 옛날에는 좀 약간 건너뛰는 6개월도 있고 이랬지만 이제는 철저하게 지킵니다. 그 다음에 나이에 대한 제한, 30 이내라고 그렇게 명시되어 있지만 30이 좀 넘어도 주교님의 특별 허락이 떨어지면 가능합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도 32살에 신학교를 갔으니까 주교님의 특별 허락을 받고 간 것이죠. 다만 이제 그 사람의 살아온 삶의 과정이 좀 투명해야 됩니다. 좀 어디서 굴러먹다가 뭐 하다가 나이가 30살, 32살, 35살이 되는가 증명이 안 되면 그건 신학교 갈 수 없죠. 그래서 이제 본당 신부님의 추천과 주교님의 추천서가 떨어지면 신학교에 가서 이제 시험을 봐야 됩니다. 똑같이 고등학교 3학년 졸업하는 사람과 똑같이 대학을 졸업했던, 대학원을 졸업했던 뭐 아무 상관없습니다. 고등학교를 졸업했던 다시 시험을 봐서 이제 1학년으로 들어가서 1학년부터 똑같이 나이하고 상관없이 같이 공부를 이제 7년 하는 것이죠.
이제 제가 이런 여기 만수일동에 와서 여러분들에게 이런 성소 후원회 본당 미사를 만들고 후원회를 좀 더 보강하고 자꾸만 이런 얘기를 하는 것은 성소란 하루아침에 불쑥 생기는 게 아닙니다. 우리 신학생들이 또 우리 본당에 지난번 부모님들 한번 식사하느라고 모아보니까 11명과 12명의 신부님들이 배출되어서 딴 데 가서 이제 사목을 하고 계신데, 우리 교구 내에서 이런 성소의 씨앗은 하루 이틀에 생긴 게 아니라는 것이죠. 꾸준한 기도, 부모님들의 기도로 한 성소자가 나오고 또 공동체의 기도도 어우러져서 정말 그것이 뿌리를 내리고 뿌리를 내려서 잘 다져져야만 예신에도 많이 나가고 신학교에도 들어가고 또 신학교 간다고 다 또 신부되는 게 아니라 부제품을 받고 신부될 때까지 참으로 많은 우여곡절을 거쳐야 됩니다. 개인적으로도 그렇고 또 아무리 내가 하고 싶어도 신학교에서 요구하는 어떤 조건을 충족시키지 못하면 결국 신학교에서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내보낼 수밖에 없습니다. 등등등등 이런 많은 기도가 어우러져서 하나의 신학생, 한 명의 신부가 나오는 것이고, 또 그 다음에 그것을 보고 하나하나 후배들이, 아이들이 어릴 때부터 복사 서고 하면서 그 꿈이 이루어져서 잘 연결어져서 그리고 이제 예신에 나가게 되는 것이고, 절대로 건너뛰는 건 없습니다. 자, 우리 이제 만수일동에서도 계속 이런 성소, 예신 아이들이 나오고 예신 아이들이 신학교 가고 신학교 가서 또 신부가 되고 이렇게 이렇게 교회 안에서 끊임없이 이런 성소의 씨앗이 확장되어 갈 수 있도록 맥이 끊어지지 않도록 기도해 주시고, 또 여러분들이 내시는 많은 관심과 기도와 정성은 그들을 또 뒷바라지하는 데 쓰여지도록 할 것입니다. 아까 보신 것처럼 교구로 보내지는 게 80%로 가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내시는 회비는 20%만 본당에서 쓸 수 있어요. 이제 이거를 이제 곱을 치고 뭐 50% 보내고 60% 보내고 본당에서 쓰는 것은 저는 좀 아니다 싶어서 이제 우리는 다 보내고 있습니다. 80% 다 보내면 거기에서 나오는 걸로는 얼마 안 되고, 여러분들이 오늘 미사, 이런 미사를 통해서 이제 헌금을 해주면 그 헌금은 본당 성소 후원회로 그대로 들어가니까 통장에 좀 쌓아두었다가 신학생들이 방학에서 돌아오면 뭐 용돈도 좀 주고 또 등록금 낼 때 되면 또 일부 지원도 하고, 또 넉넉한 신학생들은 저는 별로 지원하지 않는 스타일입니다. 어려운 신학생들은 지원하지만 자기 집에서 또 여유가 되면 보통 대학교도 다 뭐 집에서 다 지원하는데 뭐 본당에서 100% 지원해야 될 이유는 저는 없고, 그 다음에 이제 교구에서도 또 지원을 합니다. 교구에서도 1학년은 몇 프로, 퍼센테이지가 있어요. 1, 2학년은 아마 몇 프로 정해져 있고, 또 3, 4학년은 조금 더 지원해주고, 그 다음에 연구과 대학원생이 되면 100% 교구에서 지원을 합니다. 그때부터는 이제 교회의 사람이라 생각하고 전적으로 투자하는 거죠. 투자. 자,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 좀 아셔야 되기 때문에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고, 이런 분위기들을 끊임없이 계속 키워가면서 예신 아이들을 잘 키우고 또 우리 신학생들을 잘 뒷바라지해서 우리 만수일동에서 적어도 쭉 이어가면 가장 좋은데, 뭐 이렇게 계속 이어갈 수는 없고 중간 중간 좀 텀이 있더라도 너무 길지 않도록, 너무 공백이 커지면, 저는 부평일동에서 11년 만에 신학생을 보내고 왔는데 정말 좀 그게 너무 아쉽더라고요. 이게 11년 동안 신학생이 안 나왔으니까. 그러니까 이제 이런 어려움들이 있습니다. 아무쪼록 우리 만수일동 형제자매 여러분들께서 많은 공동체의 기도로서 예신 아이들과 신학생들, 또 우리 본당뿐만 아니라 우리 교구의 많은 신학생들을 위해서도 늘 평소에 기도 중에 화살기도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강론보다는 이런 부분을 설명드리는 시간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시간이 될 때 이 미사를 통해서 제가 사제된 과정의 어떤 체험도 조금씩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건 바로 청년 성소자를 개발하기 위해서입니다. 청년들 중에도 쓸만한 놈들이 좀 있어 보이는데 문제는 세속적인, 세상적인 어떤 것들의 마음을 뺏겨서도 그렇고 누가 이렇게 건드려줘야 되는데 건드려주는 사람이 없으니까 이게 가까이 오지를 못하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 제가 작은 신부에게도 계속 얘기하고 있는데 우리 본당 청년들 중에서도 이런 성소의 싹이 좀 더 커서 그들도 신학교에 가서 좋은 신부가 될 수 있다는 것을 누군가가 한번 먼저 스타트로 끌어주면 그 다음부터는 더 쉬워진다고 생각합니다. 아무쪼록 모두들 함께 기도의 뜻을 모아주시도록 부탁드립니다.